언니, 일 그만뒀어?
왜? 엄마가 알려줬냐?
아, 언니가 일을 그만두든 말든 관심 없는데 대체 엄마한테 왜 카드론을 갚아달라고 하는 거야?
엄마가 그것도 일러 바쳤음?
언니 35이야. 근데 아직도 엄마한테 그러면 어떡해? 지금까지 엄마가 갚아준 돈만 대체 얼마인 줄 알아?
내가 무슨 도박빚을 진 것도 아니고 사정이 있으면 돈 좀 끌어다 쓸 수도 있는 거지.
근데 그걸 엄마가 갚고 있으니까 문제인 거 아니야. 돈 나올 때 있다고 해서 믿고 갚아준 건데 아직도 안 드리고 있다며. 애초에 갚을 생각이 있기는 하니?
야, 네가 뭔데 나를 가르치려더라? 그건 엄마랑 나랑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끄시지. 나한테 돈 줄 거 아니면.
돈이 없으면 아낄 생각을 하든가 더 벌 생각을 해야지. 왜 자꾸 빚만 만드는 거야? 더 나이 들면 어떡하려고 그래 진짜.
나라고 생각이 없는 줄 아냐? 나 결혼하려고 일 관둔 거야.
결혼? 언니 남친이랑 결혼해?
그래. 그리고 난 애초에 사회생활 오래 할 생각 없었어. 돈 많은 남자 잡아서 시집가면 되는데 뭐하러 힘들게 일해.
<laughs> 그래, 돈 많은 남자 만나서 시집을 가든 뭐라든 알아서 하고 엄마 고생이나 시키지 마. 학교 다닐 때 그만큼 속 썩였으면 됐지. 얼마나 더 속 썩일 생각이야?
거 진짜 더럽게 가르치려 드네. 그지 같은 남편 만나서 필빌거리며 사는 주제에.
뭐? 언니 미쳤어? 언니가 뭔데 내 남편은 그런 식으로 말해? 물론 우리가 부유하진 않아도 평균 이상 버는 편이고 둘이서 오붓하게 잘 살고 있거든?
호 무슨 무슨 지 마누라 밖에서 일 시키는 게 좋은 남편이냐? 너도 은근 바보인 거 아니? 시집 갔으면 남편 돈으로 편하게 살 생각을 해야지. 그게 뭔 개고생이냐?
난 오히려 남자한테 기생하는 것보단 나은데?
뭐? 기생? 남편은 밖에서 일하고 나는 내조하면 되는 거지. 이럼 서로 윈윈인데 뭐가 문제야?
언니가 주부를 한다고? 청소도 지 손으로 못하는 게 무슨?
돈 많은 남자는 가정부 붙여주거든.
가정부까지 쓸 거면 언니 무슨 내조를 하는데?
나? 예쁘잖아. 와이프는 예쁜 것만으로도 내조가 된다고. 예쁘게 꾸미고 남편 옆에 서 있으면 남편 어깨 뽕도 올라가고 얼마나 좋아.
언니가 예쁘다고? 정신 나갔구나. 언니 35이야. 아무리 찍어발라도 나이는 못 속인다.
뭔 소리야. 나 아직 어디 가면 20대로 보거든?
그딴 말에 속아 넘어가니까 사기나 처당하지. 언니 남자친구는 대체 왜 언니랑 결혼한다는 거야? 직업도 없고 주부로서의 능력도 없고 젊고 예쁜 것도 아닌데.
넌 어렸을 때부터 이런 식이었지. 내가 너보다 예쁘고 키도 크니까 질투는 나는데 죽어도 질투 안 나는 척 하는 거.
내가?
결혼도 그렇잖아. 나보다 일찍 결혼하고 싶어서 대충 아무나 붙잡고 결혼한 거 아님? 너는 돈 없고 구질구질한 남자랑 사는데 나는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랑 결혼한다고 하니까 지금 배알 꼴려서 되도 않는 트집 잡는 거잖아.
언니 평소에 무슨 망상을 하면서 사는 거야?
야, 여자는 예쁜 게 다야. 능력 같은 거 필요 없다고. 너처럼 외모 떨어지는 애들이나 능력 타령하는 거지 나 같은 애들은 안 그래. 기왕 예쁘게 태어난 거 편하게 살면 좋잖아. 하긴 뭐 넌 평생 그럴 일 없겠지만. 깔깔깔깔.
언니 집에 거울 없어? 아 그래. 언니 예쁘고 잘났다. 근데 결혼한다는 사람한테 프로포즈는 받고 이러는 거야 지금?
안 받았는데?
아니 그럼 결혼이 확정된 것도 아닌데 대책도 없이 일부러 받는 거야?
그게 뭐 어때서? 어차피 관둘 건데.
그럼 대출은? 그럼 뭔데?
나도 결혼 전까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면 대출이 아니라 모아둔 돈을 써야지.
모아둔 돈이 없는데 어떡하라고? 수입 없으면 그냥 굶어 죽어야 되냐?
헐, 아니 결혼하면 남편 돈으로 산다 치자. 그럼 대출은 어떻게 할 거였는데? 갚을 생각은 있었어?
아니 그건 뭐 남편한테 천천히 말해주면 갚아주겠지. 설마 와이프 빚을 모르는 척 하겠냐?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난 내 명의로 된 빚 다 갚았어.
그래, 갚았지. 엄마가 엄마 돈으로.
아 어쨌든 나중에 다 갚을 거라고. 결혼하면 남편한테 말해서 엄마한테 빚졌다고 갚아달라면 되거든.
참나. 그리고 보아하니 언니 남친은 언니한테 빚 있는 것도 모르고 직장 그만둔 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내 말이 맞지?
갑자기 그건 왜 물어보는데?
맞나 보네?
크니까 그건 왜 물어보냐고?
알 거 없어. 안녕하세요. 저 혜지 언니 친동생이에요.
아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잘 지내죠?
그냥 저냥 지내요. 아, 참고로 언니는 제가 오빠한테 연락한 거 몰라요. 그냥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연락했거든요.
무슨 얘긴데요?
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. 혹시 저희 언니랑 결혼할 생각이세요?
네? 결혼이요?
네.
나이가 있다 보니 결혼 생각이 없는 건 아닌데 혜지랑은 아직 만난 지 오래되진 않아서 지금 잘 모르겠어요.
그래요? 근데 언니는 오빠랑 결혼할 거라고 일도 그만뒀던데요?
네? 혜지가요?
네. 역시 저희 언니랑은 만난 기간이 짧아서 아직은 결혼 생각이 없으신 거 맞나 보네요.
혹시 제가 결혼할지 안 할지 확인하려고 연락한 건가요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저희 언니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아셔야 할 것 같아서요. 아무리 혈육이라곤 하지만 저도 양심이라는 게 있거든요. 괜히 M1 사람 인생 망치고 싶지 않아서요.
그게 무슨 말인지.
저희 언니 빚 많아요. 뭐 집을 사려고 진 빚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본인 사치 부리려고 대출을 많이 받았거든요. 본인 능력으로는 갚지도 못해서 엄마가 대신 갚아준 적도 한두 번이 아니고요.
혜지가요? 아니, 돈도 잘 벌면서 왜요?
에? 돈을 잘 번다고요? 누구요? 우리 언니가요? 우리 언니 한 회사에서 1년 이상 일해본 적 없는 사람이에요. 당연히 연봉도 낮고요. 본인 빚도 감당 못하는데 모아둔 돈이 있을 리가 없죠.
그게 정말이에요?
네, MSG 1도 안 주고 찐팩트예요 이게.
이상하다. 그럴 리가 없는데. 아니 근데 하나뿐인 언니를 그렇게 말해도 괜찮겠어요?
네, 저 이제 언니 안 보려고요. 언니가 제 결혼식 축의금에 손댔을 때부터 전 이미 연 끊을 생각이었거든요.
네? 자기 동생 축의금에 손을 댔다고요?
이제 저희 언니가 얼마나 막장인지 아셨나요? 지금도 일 관둬서 집에 처박혀가지고 엄마 등골 빨아먹는 중이에요. 근데 만약 결혼하고 나면 누구 등골을 빨아먹겠어요?
제 등골?
네.
솔직히 저도 나이가 있어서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좀 더 만나고 나서 결혼 생각은 있었는데 지금 한 말들이 사실이면 지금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?
당연하죠. 참고로 저희 언니는 본인이 매우 예쁘다고 생각하던데 혹시 언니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고 하셨어요?
그건 여자친구니까 당연히 그랬죠.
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세요?
아니요.
야, 너 돌았냐? 어? 너 미쳤어?
헤어졌니?
역시 네 짓이지? 아니 네가 뭔데 내 혼사길을 막아? 내 남친이 헤어지자잖아.
이유는 들었어?
내가 본인한테 거짓말을 했다던데? 난 거짓말한 적 없다니까 자세한 건 너한테 물어보라는데 너 도대체 뭐라고 지껄인 거야?
언니가 나한테 말한 거 그대로 전했지.
그니까 네가 무슨 자격으로? 아니 넌 나랑 가족 아니야? 이런 미친, 대체 어떻게 이딴 짓을 할 수가 있어?
가족은 맞는데 양심을 저버릴 수 있어야지. 언니 때문에 남의 집 귀한 아들 인생이 망할 뻔했잖아. 나도 아들 가진 엄마로서 그냥 좌시할 수 없더라.
좌시? 좌시가 뭔데?
진짜 어이령 무엇? 앉아서 보고만 있을 수 없었다고. 암튼 이제 본인이 어떤 인생인지 알겠어? 언니 인생 그대로 말하잖아? 열이면 열 전부 도망갈 거라고.
도망은 무슨 도망? 그 정도로 도망갈 거면 애초에 사랑한 게 아니지.
뭐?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 이제라도 정신 차렸으면 좀 도와주려 했더니.
네가 뭘 도와주려고 했는데?
빚 갚는 거 좀 도와줄까 했지. 이번 달까지 못 갚으면 신용불량자 된다며. 결혼은 어차피 물 건너갔고 돈 나올 데는 없고. 엄마도 지금 당장 돈이 없다며. 그럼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?
엥? 나 카드값 또 있던 거 어떻게 알았음? 엄마가 말했나? 그래도 역시 가족은 가족이네. 너 그런 마음이었으면 진작에 말했어야지. 난 언니가 돼서 동생 마음도 몰랐네.
근데 그 전에 나한테 할 말 있지 않아?
응? 무슨 할 말?
아니, 나한테 잘못한 거 있잖아. 뭐, 내 남편 무시한 거 등등?
아, 그건 미안하게 됐다. 다시 무시 안 할게.
그리고?
그리고 너 사회생활 하는 건 무시한 것도 미안하고, 암튼 그냥 내가 다 미안해.
알았어. 이제 좀 아는 거 같으니 용서해줄게.
그래? 진짜지? 그럼 내 카드값 너가 대신 내주는 거지?
그럼. 근데 있잖아. 내가 얼마 준다고는 말 안 했다? 계좌 보내. 5만 원 보내줄게.
뭐라고? 아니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5만 원? 야, 그걸 누구 코에 붙여?
얼씨구? 5만 원 벌려면 몇 시간을 일해야 되는데.
뭐 임마? 넌 네 언니 가지고 노니 좋냐? 좋아? 엄마한테 말하는 카드도 있어서 가뜩이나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너까지 내 속을 긁어야 속이 시원하냐?
뭐? 카드가 더 있어?
그래?
와, 너 진짜 미쳤구나. 그 난리를 피워놓고 또 빚을 만들었어?
야, 너 이거 엄마한텐 비밀이다.
비밀 같은 소리 하네. 엄마가 이런 일 한 번만 더 생기면 지금 집 처분하고 이모 집에 가서 살겠다고 하신 건 아니야?
뭐? 엄마가 이모 집 가서 산다 했다고? 그런 말은 못 들었는데. 아니 그럼 나는
넌 이모 성격 아니까 죽어도 이모 집 가는 건 싫어할 것 같아서 엄마 이모한테 가면 내가 너한테 집 보증금 정도는 보태주려고 했는데 넌 진짜 가망이 없다, 가망이.
보증금? 야, 주려고 했으면 줘야지. 그런 게 어딨어?
보증금 줘봤자 그것 빼서 가방 살 인간한테 내가 왜? 정 갈 데 없으면 엄마 따라서 이모 집 가서 살아.
내가 죽으면 죽었지 이모랑 어떻게 살아? 시골인 건 둘째치고 이모한테 잡아먹힐 일이냐?
넌 좀 먹혀야 사람 구실할 것 같거든. 맘 약한 엄마랑 달리 이모는 여장부 스타일이라 너 완전 꼼짝 못하잖아. 게다가 맞는 말로만 뚝 까패니 참아느라 반박도 못할 거고 남자한테 빨대 꽂으려다 실패하고 빚진 거 엄마한테 갚으란 거 들키면 이모 집 뒤에는 야산에 묻힐 수도?
야, 나 진짜 거기는 안 돼.
그럼 보증금 없는 고시원 같은 데라도 들어가든가. 알바하면서 월세 내면 되겠네.
아니 내가 그런 데서 어떻게 살아?
가진 건 개뿔도 없으면서 바라는 것만 내. 그게 현재 네 위치야. 35 먹고도 월세 들어갈 보증금 몇백도 없는 이게 너가 처한 현재 상황이라고. 그니까 제발 정신 좀 차리고 똑바로 살아라. 넌 동생한테 이런 소리 들으면 자존심 안 상하니?
알았어. 정신 차리면 되잖아. 나 진짜 다신 이렇게 안 살 거야. 너한테도 함부로 말 안 할게. 지금까지 실수한 거 다 사과할게.
됐거든?
아, 그러진 말고 엄마한테 빚진 것도 다 갚고 엄마한테도 무릎 꿇고 빌게. 그러니까 너가 좀만 도와주라. 응? 나 이모는 죽어도 못 가. 절대 안 돼.
그니까 고시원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라니까?
고시원 들어갈 돈도 없으니까 그렇지.
네 가방 하나만 팔아도 고시원비 몇 달은 나오겠다. 아, 그냥 가방 죄다 팔아서 보증금 마련해가지고 독립하면 되겠네.
그건 안 돼. 내가 어떻게 모은 것들인데. 우리 애기들은 절대 못 보내.
역시 정신 차리긴 글렀네. 어휴, 고시원 갈 돈도 없으면 그냥 이모한테 처맞고 살아라.
아, 그러진 말고. 응?
응, 난 몰라.